꼬리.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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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축구.
축구.
으차. 으차.
어이차.
축구. 하나.
아인아, 엄마 봐봐.
하나. 둘. 축구.
축구.
하나.
아이고 잘하네.
둘. 셋.
아이고 잘하네.
축구. 여기 와서 애 넘어지면 넘어지면 안 돼. 일로 와.
아인아, 이거 보자. 축구, 축구해. 축구.
으차. 축구.
으이차, 으이차, 으이차. 아이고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구.
아이고 잘하네.
공을 갖다 줘.
공이 어딨어? 아인아, 공 찾아와.
축구.
축구, 축구, 축구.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이쁘다. 아인이 축구 선수 될 거예요? 응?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인아, 기저귀 어딨어? 기저귀. 기저귀. 아인아, 기저귀 어딨냐고. 어? 기저귀?
지금 축구하는데 기저귀 찾아.
어? 아인아, 기저귀 가져와봐. 아인아, 기저귀 어디? 여기, 거기 있네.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 가져와. 기저귀 가져와. 기저귀. 기저귀 갈자. 기저귀. 아유, 축구에 푹 빠졌어. 알겠어요.